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한 정부의 용 두 마리 분권형 대통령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정부에 용이 두 마리 있으면 어떨까요? 네, 우리나라 상황에서 굉장히 싸우고 난리가 날 겁니다. 그래서 어, 확실하게 예를 들어서 어, 국민이 대통령을 뽑는 거죠. 네, 국민이 대통령을 뽑고 국민은, 대통령은 외교 안보만 담당을 하는 겁니다. 외교 안보. 네, 그리고 에, 국회의원들이 실질적 에, 대통령을 뽑는 거죠. 네, 그게 이제 수상 또는 총리라고 하죠. 에, 그렇기 때문에 이 수상 또는 총리가 에, 완전히 정부를 장악하고 외교 안보를 제외한 에, 나머지는 에, 이것은 이제 에, 총리, 수상이 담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권력이 분산이 되는데 이 권력이 사실상 대통령이 한 이십 퍼센트, 에, 총리 수상에게 팔십 퍼센트가 배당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에, 한국과 미국이 에프티에이를 자유무역협정을 한다. 그러면 이게 외교일까요? 아니면은 에, 이게 경제일까요? 여기서부터 싸울 수가 있어요. 네, 또 개성공단 사업을 진행한다. 이게 외교일까요? 경제일까요? 에, 이거 갖고 에, 싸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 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뭐 백신, 에, 코로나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한국으로 들어오는 문제에 대해서 그것을 외교로 볼 것이냐, 에, 아니면은 에, 그것을 보건복지로 볼 것이냐, 의료로 볼 것이냐, 이런 걸 가지고 더 싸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에, 의원 내각제와 지금 대통령, 에, 지금 이원 집정부제 형태로 운영하고 있는데 대통령도 있고 이제 총리가 있죠. 그런데 대통령제로 전환을 하려고 움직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많고, 일본 같은 경우는 총, 그, 천황이 있어요. 천황. 그러니까 천황을, 천황한테 이 아베 총리가 와가지고 충성 맹세하는 모습을 봤을 겁니다. 그래서 천황폐하 만세, 천황폐하 만세, 천황폐하 만세 세 번을 부르고, 또 에, 영국 같은 경우에도 여왕이 있어요. 여왕. 그래서 영연방 국가들, 심지어는 호주에서 국회의원들이 취임할 때 에, 여왕께 충성을 다할 것을 맹세한다라는 충성 맹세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왕이라는 제도가 상징적으로 거기는 국민 통합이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대통령을 세워놓고 흔들기를 하는데 대통령 권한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고 에, 총리나 에, 수상이 팔십 퍼센트를 가져가서 에, 결국에는 하나는 진짜 에, 허울뿐인 용이 되고 진짜 용이 에, 국회의원들의 제왕적 국회 속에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분권형 대통령제다. 그래서 이거는 에, 아주 우주 차원의 꼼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제이 공화국 때 내각 책임제다 해가지고 윤보선 대통령을 외교 안보만 담당하게 에, 앉혀놓고 에, 그리고 장면 내각을 꾸려나갔어요. 국민들이 계속 실망을 하죠. 되는 건 없고 국민들은 고통스럽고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에, 박정희의 혁명정부가 에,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정부의 용 두 마리, 지금도 골치 아픈데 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에, 본격적으로 에, 대한민국의 혼란이 조장된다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